오늘은 어딜 가볼까? 오늘 가볼 곳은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이야. 처음 들어봤다고? 사람들은 흔히 중앙탑이라고 불러. 중앙탑, 어때? 들어봤지? 중앙탑은 통일신라 영토의 중앙에 있는 탑이라고 해서 중앙탑이라고 불리게 됐대. 통일신라 원성왕 시기에 국토의 남과 북의 끝 지점에서 같은 날, 같은 시간에 같은 보폭을 가진 사람들을 정해서 동시에 출발시켰대. 그런데 항상 이곳에서 만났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중앙이라고 여겼다고 하는 설화가 전해지고 있어. 근데 밥도 먹고 잠도 자고 걸어야 하는 거 아닌가? 아무튼 설화니까 그런다고 치자. 건립 시기는 여러 주장이 있는데 8세기 후반에서 9세기 초로 추정하고 있어. 이날은 눈이 내린 날 다음 날 가서인지 주변에 눈이 소복히 내려앉아 있었어. 추웠지만 눈 내린 공원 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중앙탑은 더 고고한 자태를 보여주는 것 같더라. 탑을 향해 더 가까이 걸어가 보도록 할게. 가까이서 보니 세월의 흔적이 많이 보이더라. 이 탑은 신라의 석탑 중 유일한 7층 석탑이야. 아, 탑을 어떻게 세는지 모르는 사람이 많겠다. 탑을 세는 방법도 가르쳐 줄게. 탑은 우선 여기를 기단부라고 해. 탑의 층수를 세려면 기단부를 제외하고 탑신부의 옥개석의 개수를 세는 거야. 그렇게 되면 그 개수가 몇 층인지를 정해주는 거지. 1, 2, 3, 4, 5, 6, 7. 그리고 이 부분은 상륜부라고 불러. 꾸밈 장식을 하는 부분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어. 옥개석에 낙순면이 살짝 말려 올라가 있어. 귀여운 부분이야. 옥개석 아래로는 층급 받침이 차례차례 계단을 엎어놓은 모양처럼 되어 있어. 안정감이 있어 보이네. 이렇게 해서 7층이라서 7층 석탑이 되는 거고, 석탑이라고 하는 이유는 돌을 이용해서 만든 탑이라서 그래. 나무로 만들면 목탑이 되는 거야. 중앙탑은 탄금호를 바라보고 있어. 저 탄금호를 따라가면 탄금대에 이르게 돼.
마이너스 7도래. 너무나 추운 날씨야. 그런데 하늘은 참 구름 한 점 없이 너무너무 맑아. 푸른 계절이 오면 눈이 아닌 잔디가 또 맞아주겠지. 중앙탑 주변은 이렇게 멋있는 경관을 가지고 있어. 잔디가 푸르러지면 그때 또 올게. 중앙탑아, 잘 있어.